삼. 워크아웃 제도. 연체자도 채무 조정 가능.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금융권 연체자의 빚을 조정해주는 제도입니다. 종류. 프리워크아웃. 연체 삼십 일 이상. 채무 감면 전 사전 조정 가능. 개인 워크아웃. 연체 구십 일 이상. 이자 탕감, 장기 분할 상환. 혜택. 연체이자 면제, 원금 일부 감면 가능. 최장 십 년까지 분할 상환. 카드, 대출 등 금융권 채무만 대상. 어떤 제도를 선택해야 할까? 일정한 수입은 있으나 빚이 과도할 때, 개인회생, 수입도 재산도 전무할 때, 개인 파산 및 면책, 금융권 연체자이며 아직 수입이 있는 경우, 워크아웃. 마무리하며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법적 절차를 통해 빚에서 벗어나 새 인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고민만 하다 시간이 흐르면 연체이자와 신용불량 기록으로 더 큰 부담을 안게 됩니다. 조기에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시고 회생파산 등 합법적인 제도를 활용해 새로운 출발을 준비해보세요.